생각하면 열정이란 단어가 떠오릅니다. 이분은 최강 열정녀라는 닉네임 그대로 최강 열정의 어, 열기로 많은 파트너들에게 하면 되지, 할 수 있다, 해보자 동기부여해 주시고 식지 않은 열정을 불어넣어 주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분은 피엠의 슬로건 Simple Success를 그대로 보여주시고 단순하게 쉽게 성공 시스템으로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분의 열정적 강의를 해주시는 모습을 보고 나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전직 문화센터 강사와 산악 가이드로 일하시다 피엠의 비전을 보시고 삼 년 칠 개월 만에 씨엘 직급을 달성하시며 피엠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신 분입니다. 또한 이분은 THE DREAM 그룹의 그룹장으로서 시스템을 운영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PMI 최강 열정녀 씨엘 정경숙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방금 소개받은 챔피언스 리그 최강 열정녀 정경숙입니다. 네, 이 좁은 데에 모셔서 죄송합니다. 아, 여기는 소그룹 미팅인데 한 열 명 정도 해가지고 소그룹 미팅인데 오늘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자리 그죠? 숨쉬기 힘들으셔, 힘드셨죠? 열정 받으셨나요?
네.
네, 열정은 이렇게 같이 준거 집단에 같이 함께 있을 때 더 에너지가 난다고 해요. 어, 저는 어, 한번 눌러보실래요?
네.
자, 여기서부터는 회사에서 공짜로 주는 덤입니다. 자, 비행기 타고 어디로 가실래요? <laughs> 비행기 타고 지금 날아가고 있어. 어디, 어느 나라 가고 싶어요?
스위스.
스위스?
스위스.
네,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어, 문화센터 강사로 아이들을 수학을 가르치던 선생님입니다. 그런데 다치면서 제가 병원에 있을 때 큰언니로부터 이 피엠을 받았어요. 근데 언니는 사업을 하지 않고 궁금해서 제가 본사에 찾아가는 사람이에요. 열정이 어마무시하겠죠. 열, 열정 없어 보여요? <laughs> 지금 배고프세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궁금해서 찾아갔던 이유가 뭐냐면, 아, 앞으로 웰니스 시장은 엄청날 것이다는, 백만장자 거기서 쏟아져 나올 것이다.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큰 바이러스들이 계속 나올 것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고, 건강기능식품은 먹어야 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까지 먹었던 건강식품 먹었는데 별로 우리 몸에 효과가 없었어요. 제품 하나 바꿔서 언니가 준 제품을 먹었더니 독일 거고, 예전에 이십 년 전에 친구가 어, 대장암 사기로 서울대병원에서 항암을 할 때 그거를 직구해서 먹고 회복되는 걸 저는 알았기 때문에 기회다른 거를 알았어요.
노동으로 버는 거는 한계가 온다. 그래서 웰니스를 저는 접했고 독일 피엠의 본사에 찾아가서 모든 비전을 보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여기 땅 했어요. 그런데 두 달 공부 열심히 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직업이기 때문에 알아야지 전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본사에 일주일에 세 번씩 대구에서 서울까지 다녀왔어요. 그 공부 한 시간, 이렇게 공부 한 시간 듣기 위해서 녹취해가지고 올 때 세 번, 네 번 들어서 내 걸로 만들어서 이런 단순하게 매뉴얼을 만들기 시작해서 똑같이 강의를 하려고 마음을 딱 먹었는데 대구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만둬야 안 돼, 안 돼요. 그만둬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피엠의 정상을 받기 때문에 코로나 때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 개월 만에 피엠의 월천댁이 되고 십일 개월 만에 월 이천을 가고 십칠 개월 만에 월 사천을 가면서 여기 남편이거든요. 남편이 공부를 하기 시작해요. 이 회사가 도대체 뭔데 이렇게 와이프한테 사천만 원을 주는 거야 라고 공부를 하면서 이제 같이 이 업을, 아, 한계가 없는 일이다. 내가 돕는 만큼 수입이 되는 일이다. 돕는 만큼 같이 부자가 되는 일이다. 같이 여행을 가는 일이다. 같이 자동차를 바꾸는 일이었기 때문에 선택을 했더니 가족들이 다 사업을 해요. 큰언니는 사업 안 하거든요. 사업 안 해요. 근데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형부 몰래 대학금, 등록금도 막 내줬어. 그 복을 지은 거죠. 그런데 동생이, 동생이 이렇게 열정적인 동생이 막 사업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에 이제 바르셀로나를 유럽여행 회사에서 보내주면 같이 갔어요. 그리고 여동생, 남편, 그리고, 어, 아들까지도. 아들이 지금 밥하고 있거든요. <laughs> 갱, 갱세기죽 아세요? <laughs> 그거 다 갱시기죽 아시죠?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아들이 그, 그 갱시기죽 끓이고 있어요. <laughs> 나중에 마치고 한 그릇씩 드시기 바랍니다. 아들도 여기서 피엠 사업을 본인이 스스로 알아보고 이 사업해야겠다. 어, 너무 앞으로 미래적인 사업이다. 그래서 부모님이 행복한 모습을 보고 사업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딸도 마찬가지로 함부르크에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공부를 하면서 이제 유럽 가면은 가족이 다 만날 수 있어요. <laughs> 저희는 유럽 갔을 때 가족이 어, 만나고요. 우리 일 년에 네 번이 있는데 여행이 이거는 누구나 갈 수 있는 거예요. 회사가 유럽 회사예요. 우리가 한국 회사 아니에요. 유럽 회사예요. 유럽 회사기 때문에 이 유럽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유월달, 십이월달은 그냥 사업자 브이피 아이엠만 돼도 갈 수 있는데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달성하면은 피티 인정식 월 천만 원 직급이 제 산하로 스무 명이 나와요. 육 년밖에 안 했는데 제 산하로 월천 이상의 수입을 받는 사람이 스무 명이 나왔어요. 앞으로 엄청나게 쏟아지겠죠. 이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으니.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실까요? 어느 나라로 가보고 싶은지.
한 천이백 명이 같이 가요. 우리나라에서 출발을 하거든요. 그럼 비행기 타고 각 나라에 한 군데는 가면 못 가잖아. 천이백만 원이 묵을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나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천이십육 년에 가는데, 어, 어느 나라 가는지 한번 자 골라요. 지금 어디 가고 싶은지. 올 유월에 갑니다. 포르투갈도 가고 유럽에 있는 근교에 있는 나라를 갈 수 있어요. 스위스 나왔네요. <laughs> 크로아티아. 네, 여러 나라가 있는데 내가 선택을 해서 가시면 돼요. 작년에 김민진 사장님은 그죠?
네, 스위스 갔
스위스 다녀오셨죠. 너무 아름다운 스위스 다녀오셨어요.
로마 갔고요.
네.
네.
그래서 내가 피엠만 하면 일 년에 두 군데, 세 군데는 기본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 세계인들이 또 모이는 공간인데 전 세계에서 우리 피엠이 한국에서 일 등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에 피엠이 일 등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그러면 여기 이제 큰 행사장에 가잖아요. 그러면 일 등인 회사가 선두주자로 올림픽처럼, 어, 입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이 애국가가 사절이 나올 만큼의 월천 직급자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죠. 여기는 이제 월천 직급 이상만 여기에 깃발을 들고 행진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천이백 명 정도 갔었는데 거의 삼백 명 이상이 월천 직급. 지금 걸어가고 있는 분들이 다 월천 직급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피엠이 먹으면 건강해지고 전하면 돈을 벌고 돈을 많이 전하면 돈 더, 더 많이 벌고 강의까지 하면 더 벌고.
입장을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여행하는 삶이에요. 나, 나이 상관없어요. 칠십 세 넘으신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고 여기 있잖아. 오늘 저녁에 줌미팅 하시는 사장님 하동의 진교에 여섯 군데 병원을 다녔던 삶이에요. 근데 그 사장님이 피엠을 먹고 전화해서 딸들, 큰딸, 둘째 딸, 셋째 딸 다 전달하면서 딸들과 함께 이렇게 유럽 여행을 다녀요. 지금 칠십사 세 이제 칠십사 세인가? 그쵸? 어, 이런 삶이 어딨어요. 내가 정말 아팠던 병원 갔던 삶이 자동차 바꿔줘. 자동차 바꿔서 내가 운전 못하니까, 어, 손주에게 선물해줘. 여행 가. 이런 삶이에요. 네, 그리고 월드 투어는 정말 열심히 일하면 내가 직접 내 파트너를 성장시키면 월드 투어라는 걸 가요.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냥 이렇습니다. 호텔도 한 채를 줘요. 음식도 이렇게 줍니다. <laughs> 마음껏 십 박 십이 일을 공짜로 갈 수 있어요. 이거는 프랑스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클럽 메드에서만 운영을 해요. 월드 투어는. 그래서 전 세계 팔십 개 국가에 있거든요. 그거를 매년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여기 봐요. 여기는 이제 술 드시고 술 한 잔 먹었어요. 낮술 먹었어요. 그리고 <laughs> 십 박 십이 일 이러면서 모히또 한 잔 먹고 막 이렇게 춤추는 거죠.
이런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공간에서 십 박 십이 일 회사에서 공짜로 어, 이렇게 보내줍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렇게 전 세계인들이 같이 놀아요. 이렇게 춤추면서 술 한잔 하면서 새벽 두 시까지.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갔을 때 우리는 의아했어요. 뭐 이런 세상이 있어 세상에. 근데 매년 가니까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어, 그래 같이 놀아야지 같이 먹어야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내년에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 달에는 모리셔스를 갑니다. 그래서 모리셔스 어떻게 가는지 어, 스폰서한테 잘 물어보세요. 그러면 지금 출발해 충분히 가요. 그리고 월천 직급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바이 가서 사막에서 파티를 하거든요. 정말 사막 속에서 이런 파티를 하고 공연을 보는 게 이제 내가 달성하잖아요. 그러면 남편을 같이 데려가요. 남편이 사업을 해서 남편이 달성했잖아요. 그럼 와이프가 따라갈 수 있어요. 월드 투어와 피티 인정식은 같이 부부가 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저희가 여행 갔다가 비행기 안에서 다른 여행지 갔던 그냥 피엠 사업을 안 하시는 분한테 전달을 했어요. 원주 추어탕 서울에. 그 사장님이 몸이 너무 아팠는데 피엠 하나 한 잔 먹고 건강해져서 자기가 먹고 막 자랑을 한 거예요. 그 주위 사람들한테. 그래서 월천이 되면서 피티 인정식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막 여기에 다녀오는 거는 진짜 어, 우리가 꿈꾸지 않았던 그런 삶들이 피엠을 만나서 연결이 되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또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밖에 자동차 보셨어요? 피엠 로고 있는 거? 그 회사에서 공짜로 주거든요. 직급 아이엠엠만 돼도 줘요. 십육만 구천 원에서 이백육십만 원까지를 매달 지원해 줘요. 매달. 그래서 저는 어, 여기 한번 틀어주세요. 우리 자동차를 타는 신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충주에서 카퍼레이드를 한번 했었어요. 네. 이 포르쉐는 저 차고요. 씨엘 챔피언이 되면, 챔피언스 리그가 되면 포르쉐를 탈 수 있어요. 저희 그룹에서 이렇게 어, 카퍼레이드를 했습니다. 충주에서. 피엠카들 다 모여! 이래가지고. 네. 그리고 진짜 내 마음속에 꿈이 있던 걸 현실로 될 수 있어요. 어, 여기 조송주 사장님은 어, 운전을 못 하세요. 어, 그래서 운전할 막 두려워요. 무서워요. 그래서 운전면허증도 없어요. 근데 월 이천 직급을 되면서 백삼십만 원씩 자동차 보너스가 별도로 나오는 거예요. 비엠더블유를 사서 비엠더블유를 뽑아가지고 남편한테 선물 줬어요. 근데 남편이 쉬는 날만 태워주는 거야. 자기가 운전을 못하니까 쉬는 날만 탈 수 있는 거야. 남편이 쉬는 날만. 근데 자동차가 계속 세워져 있잖아요. 그래서 저 자동차 내가 운전을 하면 파트너도 후원하고 멀리도 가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간절한 생각만 했었는데 사장님이 행동으로 면허증을 따버렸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laughs> 그런데 끝까지 해내서 면허증을 따가지고 어, 비엠더블유 집 마당에 세워진 비엠더블유 오삼십 시리즈 신형이거든요. 근데 보세요. 초보 운전. 그래서 내가 정말 어릴 때 하고 싶었던 그 꿈들이 나이 들어서 그걸 끄집어내서 현실이 되는 게 피엠에서 다 연결이 되다는 거죠. 그래서 사장님이 이번에 자기가 운전해서 진교 파트너 있거든요. 월 이천만 원 직급자. 언니한테 전화하는데 언니가 더 전달을 잘하는 거야. 언니도 월 이천만 원 직급자예요. 하동 진교에서. 그래서 그 진교까지 운전을 직접 해서 가져, 가져갔어요. 그래서 저를 태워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목숨은 조금 높기 때문에 운전 몇 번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익숙해지면 태워도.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빠르게 내가 가입을 하고 빠르게 액션을 하잖아요. 그럼 천이백만 원을 드립니다. 천이백만 원 작은 돈 아니죠. 내가 직장을 갔는데 어, 월급에 달성 보너스로 너 천이백만 원을 줄게 하고 똑같아요. 이건 별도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입일부터니까 두 달, 두 달 안에, 어, 사 개월 안에, 칠 개월 안에, 십이 개월, 십삼 개월 안에. 근데 내가 이 회사는 진짜 중요한, 웃긴 게 내가 한 달 안에 이비피를 갔어요. 어, 이비피를 달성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큰 거 육십오만 원, 백육십오만 원, 삼백이십오만 원까지를 다 한꺼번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지나쳤으니까 안 줘가 아니고 지나간 것도 너한테 다 줄게. 그 과정 네가 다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수당을 많이 줍니다. 천이백만 원. 얼마 안 되죠? 저는 다 받았지요. 자, 이천십구 년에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육십오만 원 받고 저는 두 달 만에 직급을 거의 다 갔어요. 그래서, 어, 십삼 개월 만에 가도 빨리 가는데 저는 칠 개월 만에 이걸 가가지고 천이백만 원을 별도로 받았어요. 왜? 회사의 방향성을 알았고 제품력을 알았고 이걸 쉽게 전달하는 방법을 자랑질을 저는 잘해요. 초등학교 수준으로 <laughs> 애들을 가르쳤던 선생님이라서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어, 빠르게 받았어요. 그리고 네트워크 회사에서 연금을 주는 회사 없습니다. 근데 연금을요 작게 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내가 아이엠엠엠만 돼도 만 오천 원을 본사에서 줘요. 그래서 이걸 차곡차곡 차곡 쌓으면 내가 만 오천 원 내고 본사에서 만 오천 원을 줘요. 그럼 삼만 원씩이 적금하면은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이면 목돈이 돼요. 근데 이 직급만 가니 있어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것도 많은 거예요. 저는 칠십오만 원, 챔피언스 리그잖아요. 그래서 칠십오만 원을 넣으면 칠십오만 원 본사에서 나와. 그럼 백오십만 원 적립이 되어서 제가 보니까 십일월 달에 보니까 천육백만 원이 벌써 깨주머니가 돼 있더라고요. 이거는 월급에 별도로 주는 거잖아요. 나간지도 몰랐어. 웬 돈이 통장에 이렇게 많지? 이렇게 보니까 <laughs> 연금에서 본사에서 지원해 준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 직급을 가면 갈수록 연금을 무조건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엠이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전 세계 일 등으로. 어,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불황에도 피엠이 제품력으로 승부하고 있어요. 많이 씨앗을 뿌리잖아요. 씨앗을 뿌린 만큼 다 나한테 돌아옵니다. 그래서 씨앗을 많이 뿌리는 거는 많이 나눠 하시면 되고요. 이런데 초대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피엠의 시간은요, 사장님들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사장님이 하지 않아도 피엠은 성장해요. 전 세계가 일 등으로 가고 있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저희 그룹도 지금 열다섯 군데가 이런 시스템이 똑같은 목소리로 똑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지역이 통영에 내가 지인이 있다 그럼 통영에 초대하시면 되고요. 안동에 있다 그럼 안동에 초대하시면 되고 진주, 뭐 하동 다 있잖아요. 그 지점에 내가 소개하시면 돼요. 초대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내가 전달하는 것보다 여기 와서 직접 들으니까 훨씬 낫죠. 진수 사장님 얘기 들을 때 먹고 이러고 왔잖아요. 그 기분으로 오셨잖아요. 근데 들어보니까 어때요? 와, 이거 해봐야 되겠네. 놀면 뭐하노. 여기서 월천 벌어볼까 이런 생각했잖아, 속으로.
음, 그거는 아직까지.
아이고. <laughs> 근데 그 마음이 이런 자리에 와서 내가 직접 들어봤을 때 그걸 내가 판단하는 거야. 이거는 강제적인 것도 없습니까? 내가 자유예요. 내가 들어보고 내가 하면 돼. 근데 투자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죠? 내가 먹어보고 좋아가지고 정보를 아는 만큼 내가 어, 전달할 수 있으니 그 확신을 가진 거죠. 자, 저는 그랬어요. 어, 대학 졸업하고 저는 하루도 쉰 적이 없어요. 근데 열심히 일을 하다 다치면서 병원에 탁 입원하니까 오 개월을 입원하니까 먹고 살 게 없는 거예요. 가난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을 하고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 피엠이 왔어요. 근데 제가 삼 년 칠 개월 만에 월 일억으로 달성을 하니까 금융치료. 이 집도 남편이 원하는 집이었거든요. 그리고 집을 봤는데 이 집이 너무 괜찮아요. 그러면 남편이 나 이 집 괜찮아. 팔공산도 보고 다 봤어요. 이 집 괜찮네. 얼만데 내가 사줄게. 해라. 계약해. 이렇게 해서 제가 사준 거예요. 이 집도. 그러니까 이 피엠을 만나서 돈에 구애받지 않는 거죠.
자동차도 내가 원하는 자동차 타고 싶어요. 그리고 여행도 일 년에 네 번씩 가는 삶. 우리가 태어나서 고생만 쭈구리 하고 요양원에 가가지고 생을 마감하는 게 좋아요? 피엠은 저는 그랬어요. 내가 직장을 다닐 때는 변하지 않았죠. 애들 그냥 그냥 고만고만 키우는 삶이었어요. 그런데 피엠이라는 어마무시한 도구를 저희가 병원에 만났어요. 큰언니가 보내줬어요. 그 제품을 먹고 비전을 봤어요. 그랬더니 피엠을 선택해서 저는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같이 부자가 되는 일, 같이 유럽여행을 칠십이 명이 갔다 왔어요. 저희 그룹에서. 엄청난 분들, 그냥 평범한 분들로 다 갈 수 있다는 거야. 쉽다는 거야. 이 제품이. 그쵸? 그래서 이 피엠이 또 독일에서 모든 걸 다 준비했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삼 점 삼 퍼센트를 월급을 더 준대. 전 세계인들에게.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회사가 이익이 많이 남고 계속 성장하니까 그 이익을 회장님이 우리 같이 전달하는 파트너들에게 나눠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점 삼 퍼센트로 올려주는 회사 없습니다. 앞으로 이 피엠은요, 사장님들이 아, 할걸, 아, 그때 했을걸, 껄껄껄, 이제 그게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엠 정보를 안다. 그럼 매주 화요일 날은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 가까운 분들은 여기 오시고요. 대구에 있는 분들 어디든 초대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으면 돼요. 누구든지 그 정답을 다 가르쳐 줍니다. 네, 항상 우리 THE DREAM 그룹이 저희 그룹의 로고입니다. 저희 그룹이 THE DREAM 그룹이에요. THE DREAM 그룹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성공 드림, 건강 드림, 경제적인 거 드림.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꿈 찾아 드림. 내가 정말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거 결혼하면서 어, 멀떨결 결혼해가지고 또 살다 보니까 애들 키우다가 내 꿈 못 펼쳤잖아요. 그것들을 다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 어렸을 때 뭐 하고 싶었어요? 내가 있었잖아. 나의 꿈이 있었잖아요. 그쵸?
공부하고 싶었죠.
뭐? 어?
응. 공부하고 싶었죠.
지금 공부하면 되네. 그 꿈 여기서 이루면 되네. 뭐. <laughs> 공부해서. <laughs> 맞아요. 그런 자기만의 꿈이 있어요. 근데 저도 육남매로 태어나서 정말 못 사는 집에서 태어났는데 결혼하니까 더 못 살아. <laughs> 더 못 살아. 그래서 살았던 그 결과가 저는 고생만 하고 살, 그냥 제 삶을 마감할 줄 알았는데 피엠이라는 도구를 딱 만나서 세상에 저는 오지랖 있고 나눠주고 좋아하는 거 돕는 거 좋아하는데 이게 딱 맞는 거예요. 피엠하고. 도와주면 도와줄수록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 DREAM 그룹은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났지만 손에 손잡고 손 놓치지 않고 응원해주고 격려하고 헌신하고 공헌하면서 함께 성장을 하는데요. 여기 보면 얼마 전에 큰 행사입니다. 조금만 한번 볼게요.
넘어갔네요. 그래서 항상 행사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월 십일, 사장님들 기억하세요. 이월 십일, 여기 진짜 중요해요. 피엠에서 우리 한국 본사에서 제일 큰 행사예요. 이월 십일은 어, 우리가 인천에서 큰 행사가 있습니다. 버스 대절을 몇 대를 해서요. 저희가 거기 출발합니다. 버스비는요, 얼마 안 받아요. 버스비 얼마 안 받아요. <laughs> 왕복 이만 오천 원밖에 안 받는데 제가 식사도 드리고 떡도 드리고 하는데 거기 가서 본사의 현장에 갔을 때 내가 보는 만큼 아는 만큼 이거를 내 파트너들 다 성장시키고 있고 내 삶까지가 변할 수 있는 게 이월 십일입니다. 그래서 이월 십일은 어, 체크해놓고 예?
본사가 서울 어디 있는 거죠? 응?
인천이에요.
인천.
인천이에요. 인천.
킥오프, 킥오프.
킥오프. 그래서 킥오프는 어, 전, 전 세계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제일 큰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월 십일 날 본사 행사에 참석하셔서 직접 내가 이 회사의 크기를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행, 자동차, 빠른 승급, 연금 정말 너무 부럽습니다. 아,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꼭 그룹장님 같은 분을 정말로 이렇게 recruiting을 해야 되겠다. 정말 그 생각이 오늘은 정말 너무나 확 들었습니다. 어, 배 아프게 잘 자랑해 주신 그룹.